운동을 안 해야 오래산다는 말이 있습니다. 과연 운동을 하지 않으면 우리 몸이 더 오래 버틴다는 그런 말이 근거가 있는지 최신 의학 연구를 바탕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운동을 하지 않으면 우리 몸은 근육량과 기초대사량이 감소합니다. 평소 신체 활동이 적으면 근육이 줄고 그만큼 기초대사량도 떨어집니다. 기초대사량이 떨어지면 같은 칼로리를 섭취해도 체중이 쉽게 늘어나고 체지방 비율이 높아집니다. 만성질환 위험이 증가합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신체활동 부족을 사 대 사망 원인, 심혈관 질환, 당뇨병, 암, 호흡기 질환의 주요 위험 요인 중 하나로 꼽고 있습니다. 신체활동이 부족할수록 심장병, 제이형 당뇨병, 고혈압, 고지혈증 등 만성질환 발생률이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높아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일본 오키나와 장수촌을 둘러싼 오해가 있습니다. 블루존 연구팀은 오키나와 장수촌 주민들이 헬스장에 가거나 런닝머신을 타거나 정해진 운동 프로그램을 따르기보다는 마을 주변을 걷거나 밭일, 정원 가꾸기, 집안일 같은 일상활동으로 자연스럽게 몸을 움직인다고 밝혔습니다. 이 때문에 오키나와 사람들은 운동을 하지 않는데도 오래 산다는 표현이 퍼졌지만 실제로는 이들은 높은 수준의 실제 활동을 하고 있었고 단지 운동의 정의가 다를 뿐이었습니다. 운동은 장수를 위한 중요한 요인입니다. 운동은 심폐지구력과 근력을 강화시킵니다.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은 심장 폐기능을 개선하고 골밀도와 근력을 유지, 증강시켜줍니다. 정신건강 증진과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줍니다. 운동은 엔돌핀 분비를 촉진해 우울감을 줄여주고 코르티솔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를 낮춰줍니다. 실제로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사람은 우울, 불안 증상이 평균 이십 퍼센트가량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너무 많이 하는 거랑 전혀 안 하는 것 사이의 딜레마에 빠져 계시는 것 같습니다. 마라톤, 울트라마라톤처럼 극단적이고 고강도, 장거리 운동은 관절과 심장에 부담을 주고 드물게는 심장 리모델링으로 인해 부정맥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혀 하지 않는 것은 앞서 언급한 대사 심혈관계 문제 외에도 노년기 낙상 골절 위험이 크게 증가합니다. 결론적으로 선택이 아닌 지혜로운 균형을 택해야 합니다. 운동을 하거나 하지 않거나는 개인의 선택이지만 전혀 안 하면 단기적으로는 편할지 몰라도 장기적으로는 몸이 망가지고 무턱대고 과하게 하면 부상 위험이 클 수 있지만 중강도 유산소 운동을 주 백오십 분, 근력 운동을 주 이 회 정도를 목표로 삼되 자신의 체력 건강 상태에 맞춰 강도와 시간을 늘려간다면 운동을 하지 않는 것보다 훨씬 더 오래 살 수 있습니다. 운동을 안 해야 오래 산다는 말은 팩트가 아닌 불편한 현실을 부정하려는 변명일 뿐입니다. 과학이 권하는 건강한 삶의 지혜를 외면하지 맙시다.